자, 흰 공 여섯 개하고 검은 공이 A에 들어가 있는데 한 상자에서 상자에서 한 개의 공을 꺼내는 식에서 B회 되풀이했는데 검은 공이 나오는 횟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하는데 평균이 이고 분산이 일 점 이다. 이때 A, B를 각각 구하세요. 다음 꺼낸 공은 다시 상자에 집어넣다. B회 되풀이하는데 꺼낸 공을 다시 상자에 집어넣기 때문에 똑같은 상황이 반복된단 말이야. 앞에 사건이 뒤 사건에 영향을 안 줘. 앞에 시행이 뒤에 시행에 영향을 안 줘. 독립시행이야. B회 되풀이한다 그랬으니까 이항분포로 가면 되고요. B고 나올 확률이 검은 공이 나온다 그랬잖아. 검은 공이 어, 육 플러스 A, A 공인데 검은 공이 A니까 육 플러스 A분의 A, 이런 이항분포를 따른다는 얘기지. 평균이니까 B 곱하기 육 플러스 A분의 A 한 게 이가 나왔다는 얘기고, 음, B 곱하기 육 플러스 A 검은 공이 나오지 않을 확률은 육이겠지. 또 육 붙었어. N, P, Q 육 플러스 A분의 육이 어, N, P, Q 분산 일 점 이가 나왔다는 얘기겠지. 이거 갖다 연립해서 풀라는 얘기지. 근데 얘가 얘가 이잖아. 이니까 음, 육 플러스 A분의 십이가 일 점 이, 즉 십분의 십이잖아. 그래서 A는 사란 얘기지. A가 사야. A가 사. 그럼 사니까 B 곱하기 십분의 사가 십분의 사가 이가 나왔다는 얘기지. 그래서 대입해주면 그러면 B는 B는 이분의 오를 곱하는 거지. 오, 오 회인가? 오분의 이니까 오 회. B는 오, A는 사. 이게 구 번인가? 구 번은 이렇게 풀면 되고요. 그 다음 원점 오를 출발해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가 있대. 한 개의 동전을 던져서 앞면이 나오는 양의 방향으로 이만큼 원점이 있대. 앞면이 나오는 양의 방향으로 이만큼, 이만큼 앞면, 뒷면이 나오면 음의 방향으로, 음의 방향으로 일만큼. 한 개의 동전을 십 회 던졌을 때 점 P 좌표가 확률변수 X로 할 때 X의 평균을 구하세요. 점 P 좌표의 평균을 구하시오. 음, 일단 P 이항분포로 표시해주면 되는데, 이건 좌표 좌표를 확률 변수 x라고 한다 했으니까 y를 따로 놔야겠는데? 좌표를 x라고 한다 했으니까 y, by인데 y는 앞면이 나오는 횟수야. 음, 먼저 이 y를 구할 거야. 이 b를 왜 쓴 거야? 이 y를 구할 거야. 근데 이 확률 변수 y는 뭐냐면은 앞면이 나오는 횟수야. 앞면이 나오는 횟수. 열 번 던진다 그랬어. 이 양보 보니까 B를 따르겠고 십 회 한다 그랬고 나올 확률이 이분의 일이잖아. 당연히 평균은 뭐겠어? 평균은 오겠지. 평균이 뭐야? Y의 평균이 뭐야? 근데 좌표를 확률 변수 x라고 한다면 확률 변수 x는 앞면이 나오는 횟수를 y라고 했으니까 y에다가 이를 곱한 거고, 그럼 앞면이 y번 나왔으면 뒷면은 십 마이너스 y번 나오는 거거든. 이땐 음의 방향으로 간다 했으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붙여야 돼. 결국 삼 와이 마이너스 십이 되겠지. 근데 y의 평균이, 이게 확률 변수 y가 얘를 따잖아. Y의 평균이 오니까 이 x의 평균은 삼 와이 마이너스 십이랑 같은 거니까 결국 이것도 오네? 근데 오 곱하고 십 빼는 거잖아. 그렇게 되겠네.